픽몬스터입니다. 죄송합니다. 요즘 하, 진짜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처참한데 올 이번 주말 무조건 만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섯 경기 준비했고 두 개로 나눠서 업로드합니다. 아, 분석 영상은 없지만 레알 마드리드 승리도 가져갈 생각입니다. 그럼 오늘 경기 분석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는 아스날과 본머스의 경기입니다. 아스날은 이제 리그 일정 세 경기만 남기고 있는데 본머스, 맨유, 에버튼으로 이어지는 일정입니다. 하지만 남은 일정에서 아스날이 모두 승리하더라도 맨시티 역시 남은 일정 모두 승리하게 된다면 아스날은 우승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아스날은 직전 북런던 더비 이후 정말 오랜만에 육 일가량의 휴식이 있었습니다. 이전 삼, 사 일 간격으로 치러지는 일정에서 후반전에 아스날의 에너지 레벨이 급격하게 떨어졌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었지만 충분히 휴식을 취한 오늘 경기에서는 확실히 다른 모습일 거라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아스날이 남은 리그 일정에서 가장 까다로운 상대는 맨유와 에버튼이 아닌 본머스라고 생각했는데 지난 시즌 말미에 무너지면서 유리했던 우승 경쟁에서 밀려났던 아스날이었지만 직전 토트넘전 승리를 보면서 저는 아스날이 남은 세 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라올라 감독의 본머스는 압박 능력이 정말 뛰어난 팀이지만 아스날은 라이스, 파티, 외데고르 세 명의 미드필더들의 유연한 움직임을 통한 탈압박과 다양한 빌드업 패턴들이 정말 잘 준비되어 있는 팀이라고 생각합니다. 본머스가 압박을 시도하면서 간격이 벌어지거나 라인이 높아지는 장면도 있을 텐데 이런 상황에서 카이 하베르츠나 부카요 사카의 뒷공간 침투를 최근 외데고르가 정말 잘 살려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아스날이 유리한 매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앞서 말했듯 본머스가 아스날을 가장 위협할 수 있는 팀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스날의 일 점 이 대의 배당을 물어야 한다는 것은 꽤나 억울하지만 뭐 어쩔 수 없지요. 아스날의 마이너스 일 점 오 핸디캡 승리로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브렌트포드와 풀럼의 경기입니다. 브렌트포드는 직전 에버튼전에서 패배하면서 리그 순위 십육 위로 한 단계 하락했지만 지난 셰필드, 루턴으로 이어지는 강등권 팀들과의 매치업에서 모두 승리하면서 이번 시즌 잔류가 확정된 상황입니다. 도박 이슈 징계로 시즌의 반을 날린 아이반 토니는 복귀 이후 폼이 좀처럼 올라오지 않는 모습으로 직전 경기 오랜만에 선발 출전 및 풀타임을 소화했으나 후반전 역습 상황 비찬스 미스를 제외하고는 크게 눈에 띄는 활약은 없었습니다. 풀럼은 삼월 A매치 브레이크 이후 여섯 경기에서 일 승 이 무 삼 패를 기록했는데 이전 분석들에서도 얘기했지만 풀럼이 이 정도로 저조한 성적을 낼 만큼 경기력이 떨어진다는 느낌은 들지 않고 있는데요. 호드리고 무니즈의 포텐이 터지면서 지난 이월부터 삼월까지 치른 리그 여덟 경기 중 여덟 골을 기록했었지만 사월 들어와서 득점이 없었는데 직전 크리스탈 팰리스전에서 득점하면서 다섯 경기 만에 골맛을 본 무니즈입니다. 무니즈의 득점력이 최근 아쉬운 것은 사실이나 이 선수의 포스트 플레이 능력이나 박스 안에서 센터백들과 싸워주면서 공간을 만들어주는 능력은 최근 풀럼의 공격력이 올라오는데 크게 일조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주어진 공격력과는 달리 최근 수비에서는 굉장히 아쉬웠던 모습인데요. 토마스 감독의 브렌트포드는 경기장을 정말 넓게 넓게 활용하는 팀으로 상대팀들도 브렌트포드를 상대할 때 자연스럽게 간격과 공간이 넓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즉 high risk high return 방식의 전술 스타일이라고 생각하는데 두 팀의 전술 상성을 봤을 때 다득점 양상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 이 점 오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경기는 번리와 뉴캐슬의 경기입니다. 번리는 남은 일정에서 뉴캐슬, 토트넘, 노팅엄과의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 공교롭게도 마지막 라운드 상대팀이 강등권 경쟁 중인 노팅엄이라는 점인데요. 번리는 현재 십구 위로 십칠 위 노팅엄보다 승점 이 점을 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노팅엄이 이번 라운드 같은 시간에 강등이 확정된 셰필드와 맞붙기 때문에 이 두 경기의 결과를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번리는 시즌 마지막 노팅엄과의 맞대결이 잔류를 향한 결승전이 되기 위해선 지금보다 승점 격차가 늘어나는 것을 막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번리는 최근 리그 여덟 경기에서 이 승 오 무 십일 패로 무승부가 많긴 하지만 일 패만을 기록했고 승점 십일 점을 얻어내며 셰필드와 함께 강력한 강등 후보였던 것과는 달리 마지막까지 강등권 싸움을 재미있게 만들어 놓은 모습인데요. 뉴캐슬은 현재 리그 칠 위이며 다음 시즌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진출 티켓을 두고 맨유, 첼시, 뉴캐슬 세 팀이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으며 직전 경기 강등이 확정된 셰필드를 상대로 선제 실점을 기록했으나 이후 다섯 골을 득점하면서 대승을 기록했습니다. 삼월 에어매치 브레이크 이후 뉴캐슬은 사 승 일 무 일 패로 좋은 성적을 이어나가고 있는데 부상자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성적에 비해 일관성 있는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콤파니 감독의 번리는 챔피언십 리그 시절 전술 스타일을 버리고 새롭게 실리적인 전술로 바꾸면서 약간의 과도기가 있긴 했었지만 최근 경기들에서 매우 끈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번리의 홈경기이며 뉴캐슬이 이번 시즌 리그 원정 열여섯 경기에서 사 승 이 무 십 패로 굉장히 좋지 않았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번리 역배당에 끌리지만 무승부가 많았었다는 점에서 번리의 플러스 영 점 핸디캡 승리로 추천드립니다.